오늘 선택한 실과 코바늘 55입니다. 사슬코 71개를 하겠습니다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71개. 사슬코를 71개를 떴어요. 첫 번째 단 사슬코 하나 해주고 여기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, 똑같이 짧은뜨기를 여기까지 뜰 거예요. 이제 첫 번째 단계를 다 떴습니다. 이제 두 번째 단 사슬코 3개, 여기 한 칸 건너서 옆에다 하세요. 한길긴뜨기 한 코에 2개씩, 또 여기 한 칸 건너서 한 코 건너서 바로 옆에 같은 코에 한 번 더, 한 코 건너서 바로 옆에 코, 이렇게 하지 말고 바로 옆에 코, 한 코에 두 개, 한 코 건너서 여기는 한 코에 두 개, 여기 이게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여기까지 뜨겠습니다. 이제 세 번째 줄 뒤를 돌아서 사슬코 3개 감아서 여기 V자 있잖아요. V자인 데다가 바늘을 집어넣고 이렇게 쭉 빼내오세요. 한 번, 두 번 빼내오고 세 번 빼내왔어요. 그럼 이렇게 여기서는 동시에 통과, 사슬코 하나 해주고 또 여기 V자 있잖아요. V자인 데다 집어넣고 또 실을 쭉 빼내오고 여기서 실을 통과, 사슬코 하나, 두 개 해주고 또 여기 V자 있는 데서 쭉 당겨주고 여기서 동시에 통과, 사슬코 하나, 두 개, 여기도 V자 이렇게 끌고 나오고 두 번째, 세 번, 여기서 동시에 통과, 사슬코 하나, 두 개, 여기 V자 있잖아요. 여기다 집어넣고 여기서 또 동시에 통과. 사슬코 하나, 두 개. 여기도 V자, 동시에 통과. 한 번만 더. 여기 V자, 여기서 또 동시에 통과. 사슬코 하나, 두 개 떠주고. 이렇게 똑같은 패턴을 가지고 똑같이 뜨시면 돼요. 여기까지 뜨겠습니다. 이제 네 번째 단 사슬코 하나 하고 뒤를 돌겠습니다. 두 개를 더 해주고 옆에 기둥인 코에다가 한길긴뜨기, 그 다음에 여기 칸에다 한길긴뜨기, 기둥에 한길긴뜨기, 칸에다 한길긴뜨기, 기둥에다 한길긴뜨기, 칸에다 한길긴뜨기, 이렇게 똑같은 패턴으로 뜨는 거예요. 이제 기둥 한길긴뜨기, 기둥에다 이렇게 똑같이 여기까지 뜰 거예요.
이제 다섯 번째 줄입니다. 사슬코 하나 해주고 여기다가 짧은뜨기 코마다 하나씩 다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짧은뜨기를 똑같이 여기까지 뜨겠습니다. 코마다 하나씩 뜨는 거예요. 똑같이. 이제 여섯 번째 줄 사슬코 3개 뜨고 뒤를 돌았습니다. 여기 한 칸 건너서 바로 여기 칸 똑같은 데다 한 번 더 여기 건너서 옆에 칸에 한길긴뜨기 건너서 그러니까 이제 어딜 뜨냐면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하고 두 번째 한길긴뜨기 했잖아요. V 라인으로 똑같이 뜨고 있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또 시작이 반복으로 하는 거예요. 계속.
여기까지 똑같이 또 떠가줘 올게요. 이제 일곱 번째 줄 사슬코 3개 뒤를 돌아서 여기 또 V자가 있잖아요. 여기다 넣고 쭉 통과시켜 오고 또 쭉 빼오고 이렇게 해서 동시에 통과시켜 주세요. 사슬코 2개 또 감아서 여기도 V자 있는 데다 그러니까 여기 요 무늬하고 똑같은 걸 또 뜨고 있어요. 계속 반복되어지는 거예요. 여기 요 밑에 거하고 똑같이 이제 반복되는 거예요.
이렇게 똑같이 여기 뜨겠습니다. 이제 여덟 번째 줄입니다. 사슬코 3개. 이제 어디 뜰 거냐면요. 여기 떴잖아요. 이제 여기를 뜨겠습니다. 이렇게 똑같이 여기까지 떠볼게요. 또 이제 이렇게 똑같은 패턴을 계속 떠나갈 거예요. 여기까지 떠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떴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